네, 3부 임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은 총 17분입니다. 먼저 대상자들을 호명하겠습니다. 장로 장립 박원석 집사님, 집사 장립 고영석, 백상순, 이상준, 윤대승, 장백락, 정희철, 조영남 집사님, 권사 취임의 강영주, 김금호, 김수경, 김향순, 윤영민, 이재경, 정옥진, 황기현, 황숙조 집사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서약하는 시간입니다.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묻는 질문에 예라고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습니까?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십시오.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도개요 및 대소의 문답은 신구약 성경이 교훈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믿고 따르겠습니까? 본 장로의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범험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십니까? 본교회 장로로서 집사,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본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로 맹세하십니까? 본교회의 화평과 성실함을 위하여 진력하기로 맹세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새빛전원교회 교우들에게 묻겠습니다. 성도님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묻는 질문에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빛전원교회 교우들이여, 박원석 씨를 본교회 장로로 고영석, 백상순, 이상준, 윤대승, 장백락, 정희철, 조영남 씨를 본교회의 안수집사로, 강영주, 김금호, 김수경, 김향순, 윤영민, 이재경, 정옥진, 황기현, 황숙조 씨를 본교회의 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의 정치에 가르친 바를 쫓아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복종하기로 맹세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장로 안수 기도입니다. 박원석 집사님 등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수위원 목사님들 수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로님 올라오시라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지금까지 충성하였던 새 일꾼을 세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박원석 집사님, 지금까지 충성되게 교회를 섬겨오다가 이제 장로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권능의 손으로 손을 얹어 안수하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직분을 받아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길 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의 능력과 은혜로 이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로님 세워지는 이분을 통하여서 새빛전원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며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성도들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세워가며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함으로 충성하는 일꾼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악수를 하겠습니다. 네, 내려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집사 안수기도입니다. 대상자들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4명, 3명 나눠서 하겠습니다. 4명. 네, 이쪽으로 4분 오시고 이쪽으로 3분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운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일곱 분의 안수 집사를 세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충성되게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믿음으로 바로 세우며 교회의 모범이 되며 정말 성도들에게 기쁨과 감사를 날마다 주는 그런 안수 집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충성되게 교회를 헌신해 왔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충성되게 교회를 세워가며 헌신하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길 때 하나님 필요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악수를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권사 취임 기도입니다. 대상자들은 권사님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여종들을 권사로 세우는 축복의 시간을 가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귀한 교회의 일꾼들입니다. 오늘 이 예식을 통해 권사로 취임하는 자리에서 더욱 귀한 하나님의 사명과 부르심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모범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죽도록 충성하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귀하게 섬기며 나아갈 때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직분을 받습니다. 그 믿음이 권사 취임 이후 더욱 아름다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홉 분의 권사님들을 통해 새빛전원교회가 앞으로 더욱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나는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권위로 박원석 씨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새빛전원교회 시무장로 된 것과 고영석, 백상순, 이상준, 윤대승, 장백락, 정희철, 조영남 씨는 안수집사 된 것과 강영주, 김금호, 김수경, 김향순, 윤영민, 이재경, 정옥진, 황기현, 황숙조 씨는 권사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임직패를 증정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장로님부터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장로 장립회 장로 박원석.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여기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신 귀하에게 교회를 통해 장로의 성직을 주심으로 축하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계시록 2장 10절 말씀. 2018년 9월 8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새빛전원교회 담임 목사 손광수. 네, 안수 집사님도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안수집사 장립회 안수집사 고영석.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여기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신 귀하에게 교회를 통해 안수집사의 성직을 주므로 축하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2018년 9월 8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새빛전원교회 담임 목사 손광수. 안수집사 장립회 안수집사 백상순, 내용은 동일합니다. 안수집사 장립회 안수집사 이상준, 내용은 동일합니다. 안수집사 장립회 안수집사 윤대승, 내용은 동일합니다. 안수집사 장립회 안수집사 장백락, 내용은 동일합니다. 안수집사 장립회 안수집사 정희철, 내용은 동일합니다. 안수집사 장립회 안수집사 조영남, 내용은 동일합니다. 네, 다음으로 권사 취임패 증정입니다. 권사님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강영주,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여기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신 귀하에게 교회를 통해 권사의 성직을 주심으로 축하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2018년 9월 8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새빛전원교회 담임 목사 손광수.
권사 취임패 권사 김금호, 내용은 동일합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김숙영, 내용은 동일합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김향순, 내용은 동일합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윤영민, 내용은 동일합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이재경, 내용은 동일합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정옥진, 내용은 동일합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황기현, 내용은 동일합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황숙조, 내용은 동일합니다. 예, 우리 임직 받으신 17분 모두를 위해서 우리 크게 한번 힘찬 박수로 한번 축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권사 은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무 권사직에서 은퇴하신 6분의 권사님들은 새빛전원교회의 역사이십니다. 교회가 처음 세워질 때부터 정말 충성하고 수고하셨던 분들인데요. 오늘 또 몇 분은 아프셔가지고 두 분은 참석을 못했습니다.
일평생 수고하고 기도하며 교회의 곳곳을 직접 세우신 분들인데요. 새빛전원교회가 지금까지 오기까지 이분들의 수고와 헌신이 없었다면 아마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교회가 보이는 곳과 보이지 않는 곳 곳곳에서 충성하셨던 진정한 믿음의 용사들이십니다. 교회의 법에 의해서 나이가 되었기에 이제 은퇴하시지만 시무에서는 은퇴하시는 거고 더 충성되게 주의 몸된 교회를 섬겨주시기를 간곡히 우리 권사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 은퇴하시는 권사님들 네 분. 네, 제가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강예순, 권병림, 권상옥, 박윤선, 정옥자, 정추옥 권사님의 은퇴 예식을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평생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시간과 물질, 마음과 정성을 다 들여 지금까지 충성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왔습니다. 이후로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권사님들의 앞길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권사님들의 건강을 하나님 지켜 주시옵소서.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눈이 흐려지지 않았던 모세와 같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천국에서는 그날까지 주의 나라를 위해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은퇴 이후에 더욱 아름다운 헌신과 충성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더욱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나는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권위로 강예순, 권병림, 권상옥, 박윤선, 정옥자, 정추옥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새빛전원교회 은퇴 권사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네, 이제 우리 권사님들께 우리 은퇴 감사패를 한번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사님들 한 분 한 분 단위로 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권사님들을 위해서, 수고하신 권사님들을 위해서 약소하나마 교회에서 감사패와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받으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패 권사 권병림 권사님은 새빛전원교회 권사로 부름을 받아 충성과 헌신으로 봉사하시고 명예롭게 은퇴하시기에 온 성도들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8년 9월 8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새빛전원교회 담임 목사 손광수. 감사합니다.
감사패 권사 권상옥, 내용은 동일합니다. 감사패 권사 정옥자, 내용은 동일합니다. 감사패 권사 정추옥, 내용은 동일합니다. 우리 은퇴하시는 권사님 네 분을 위해서 뜨겁게 다시 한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권면의 시간입니다. 임직자들을 위해서 새빛교회 정운영 목사님께서, 그리고 바로 이어서 교우들을 위해서 사랑교회 원용덕 목사님께서 권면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임직자 여러분들 잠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제가 잠깐 읽어드립니다. 역대상 15장 29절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 여겼더라. 폴 존스라는 사람이 있나 봅니다. 영웅들의 세계사라는 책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영국 제독, 그 최고의 그 제독 하면은 넬슨 제독을 꼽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장군은 그 부하들 그 희생을 허툴게 여기지 않은 그런 유명한 장군이거든요. 이렇게 유명한 장군이 된 배경이 있습니다. 어느 날 이 사람이 이제 고위 장교로 들어가기 전에 뭐 화장실에 들었는지 어쩐지 모르는데 한 사병이 푸념하는 걸 듣습니다. 뭐라고 푸념거리냐면은 교전 중에 장교보다 사병이 더 많이 죽는데 적군에게 많이 노출되고 더 많이 총 맞아 죽을 확률이 훨씬 많는데 승리 후에 전리품을 나누는 걸 보면은 장교들이 더 많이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사병들에게도 똑같은 비율로 나눴으면 좋겠다, 이렇게 푸념을 한 겁니다. 넬슨이 이것을 듣고 나서 고위직이 올라갈수록 그리고 장군이 될수록 어떻게 하냐, 자기가 직접 사병들보다도 더 위험에 노출시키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전투에 나갈 때 화려한 제복을 입습니다. 번쩍번쩍거리는 훈장을 주렁주렁 매달고, 그리고 가장 치열한 교전을 치를 때 전함의 갑판 위에서 가장 앞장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넬슨 자기 리더, 지도자 그 모습을 보고 병사들이 다 기쁨으로 목숨을 바치기로 작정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트라팔가르 이 해전에서 프랑스 스페인 연합군이 아마 32척이고 영국은 한 28척밖에 배가 안 되는데 여기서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 해전에서 넬슨 제독은 총탄에 맞아 죽지만은 승리를 확인하면서 죽고, 이 트라팔가 전투 이후에 영국이 100년 동안 해상을 다 장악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장로 권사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적인 훈장을 달아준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 달아줬는가? 가장 먼저 죽으라고 달아준 것입니다. 이 공동체에 가장 앞장서서 죽으라고 그래서 여러분 달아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죽을 때 이 교회는 살아날 것이고 100년이 가는 역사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하나 더 권면합니다. 다윗의 영을 여러분 받으셔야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춤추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법궤가 들어올 때 은혜를 받아서 춤추며 찬양합니다. 근데 여러분, 미갈은 어떻게 됩니까? 미갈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은혜의 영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예배하고 은혜 받은 자, 춤추는 자를 여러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죽는다는 게 무엇이냐? 항상 오늘 세우신 목사님, 송강님 말씀에 여러분들 먼저 은혜를 받으시고 춤추는 자가 되시고 아멘하는 자가 되시고 찬양하는 데 앞장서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이 앞자리에 앉아있는 것처럼 항상 예배 때마다 앞자리에 앉으시고 목사님께 은혜 받고 여러분 먼저, 먼저 춤추고 찬양하고 경배하며 나가면은 그때 이 새빛전원교회는 100년이나 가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임직자들에게 우리 목사님께서 권면해 주셨습니다. 먼저 죽으실 분들이라고 권면하셨는데 아멘 하시는 걸 제가 분명히 앞에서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본교회 우리 교회 여러분, 정말 우리 본교회를 위해서 죽겠다고 이렇게 일꾼들이 임직 받으셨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헌신적인 임직자들을 주 안에서 존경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오늘 임직 받으신 분들은 하나님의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쓰시겠다고, 하나님의 충성되이 여겨 기대를 가지고 임직하신 분들이고, 오늘 또 정말 죽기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겠다고 약속하신 이분들을 우리 모든 교우들은 존경하시기를 바랍니다. 부자를 욕하는 사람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일꾼을 비난하는 사람은 절대로 좋은 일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임직 받으신 일꾼들을 존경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도 좋은 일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존경은 그냥 마음으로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 말로서 감사로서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임직자들이 수고하실 때 당연하다고 여기지 마시고 수고했다고 표현을 해 주십시오. 감사하다고 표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사람들은 실수가 많은 존재들입니다. 열심히 하다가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임직자들이 혹시 충성하시다가 실수하시면 그때는 격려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평생 죄짓다가 한 번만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돌아와도 하나님은 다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근데 우리 사람들은 늘 잘하다가 한 번만 잘못해도 그동안 잘한 것도 다 잘못한 것으로 매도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임직받으신 교우들, 이 일꾼들을 우리 교우들이 이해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다면 아마 새빛전원교회를 위해서 거침없이 헌신하고 충성하셔서 하나님의 교회가 더 아름답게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일꾼을 격려해 주시는 우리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